M B C Everyone.
치니까
내 것도 맛있어야 되는데. 나 지금 뭘.
고기를 넣는 소리가
우유니까 파스타를
확 놀래.
아, 고구마 사이다 한 입 먹고 싶다. 파스타에 원래 고구마를 잘 안 넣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호박고구마가 있길래 호박고구마를 써서 같이 갈아서 만들었는데 그러면 좀 느끼할 것 같아서 청양고추를 좀 반쪽 잘라서 같이 갈았더니 그 느끼한 맛이 아예 사라져서 좀 매콤해요. 엄청 매콤해요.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이렇게 됐잖아요. 그래서 잠깐 가져와서 투하를 할게요. 짜잔. 뭐가 부족한 거지? 소금은 이 정도만 넣어야지.
이 십 대, 십 대 여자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.
십 대?
어.
형 때문에 자신감 생겼어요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고마워요.
맛있어, 맛있어.
아, 저는 사 등, 오 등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삼 등, 삼 등.
삶은 고구마와 산양유, 청양고추를 섞어 믹서에 갈고 양송이버섯, 양파, 마늘을 얇게 썰어 올리브유를 두른 팬에 볶는다. 채소가 익으면 갈아둔 소스를 부어 끓이다가 삶아둔 면을 넣고 잘 볶아주면 라면의 대변신 산양유구마ing 탄생!